지금 이거 하나 성공한 거거든요. 이 아래에다가 어, 자, 이 구조, 이 레이아웃, 이 번 레이아웃 만들 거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삼 번 레이아웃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고 이 번 레이아웃은 셀들에 이렇게 구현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음, 좀 간단하게 설명만 먼저 드리면 음, 우선은 첫 번째로 이렇게 셀이 하나 더 구현이 돼야겠죠. 각각에 맞는 타입에 맞는 각각의 셀들이 구현이 돼야 되고요. 어, 역시 collection view에서 해당 셀들이 register 되어야겠죠. 그리고 지금 보면 레이아웃 하나 탔잖아요. 레이아웃 탈 때 여기 보면 section index 있죠? Switch case section index 통해서 지금 만약에 영이다. 이게 int 타입이잖아요. 영이면 우리가 아까 했던 어, 그걸 타고 이제 두 번째다 하면은 두 번째 레이아웃 하고 뭐 케이스 이다 이러면은 세 번째 이렇게 리턴을 해주면 되겠죠. 어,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면 될 거고요. 그리고 또 뭐야, data source 구현해야죠. Data source 지금 보면 item identifier 따라서 음, 다른 셀 리턴 해줬죠. 똑같죠? 여기다가 이미 저희가 구현했던 어, 지금 normal curve cell 여기다가 아이템 받아서 여기에 셀을 리턴해주면 되겠죠. 같은 방식으로. 또 마지막으로 스냅샷에 데이터를 넣어줄 때 이런 식으로 또 넣어주면 돼요. 지금 스냅샷 하나에 apply 되기 전에 지금 섹션 하나 넣고 그 안에 아이템들 넣었잖아요. 또 똑같은 방식으로 섹션 넣고 섹션 넣고 아이템들 그 안에 넣어주면 되거든요. 어, 지금 이미지 같은 경우 좀 다른 거 쓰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게 좀 더 어, 보기 좋으니까 지금 똑같은 이미지니까 어, 그거 바꿔서 한번 구- 직접 구현해보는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 좀 더 Compositional Layout에 어, 사용에 조금 더 적응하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해보시고 다음 강의로 넘어와 주시면 좋겠습니다.